모르고 도적 들어왔다. 도적 접었는데 또 한 번은 들어갈까요? 제가 비록 도적은 접었지만 여러분들 또 대협객 팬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바람 팬분들은 내 팬이라기보다 대협객의 팬이야. 그렇기 때문에 대협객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레벨이 왜 98이지? 뭐야 이거? 레벨이 왜 높아졌어? 이거 누가 한 거야? 어? 이거 누가 레벨을 폈냐고? 누구냐고? 저요! 제가 했습니다. <laughs> 아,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제가 저 주술사로 이제 전향을 했지만 본캐였던 대협객 지존도 못 찍고 주술사를 하는 모습을 보고 해물형 바람의 진심이 아니구나 이렇게 또 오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또 지존쯤은 찍는 모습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98레벨까지 일단 올렸고요. 하요 후배님 몇 렙이십니까? 아, 나보다 레벨이 높을 수는 없기 때문에 거의 나보다 낮지. 86에서 99요. 실례했습니다 선배님. 오케이, 저도 곧 따라가겠습니다. 지존의 길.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도적분들 왕캐 힘들어서 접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팁을 좀 드리자면 제가 이걸 사용해서 98까지 찍었는데 그냥 부여에서 해. 부여에서는 근데 좀 캐받기가 좀 어려워. 고구려용 캐는 독충이랑 몽달귀신인데 부여는 처녀귀신 하나거든요. 근데 개체수가 적어. 그래가지고 좀 널널해 맵이. 그래서 좀 더 뭐랄까 도적들이 잃게 하기에 좀 좋아. 거의 지금 거의 퇴마사예요. 지금 도적이 아니고 지금 제 직업은 퇴마사입니다. 처녀귀신만 대체 하루에 몇백 마리를 잡는지. 일단은 자 이렇게 봐봐. 적어 이렇게 개체수가. 그래서 이거 망각 걸고 세 마리 다 망각 걸고 좀 멀어질 때쯤에 쟤네들 멀어질 때쯤에 한 명만 불러. 야, 너 와. 그렇지. 얘는 가. 넌 가. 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으슥한 곳으로 이렇게 불러. 잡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잠깐만요. 아씨. 아, 지긋지긋한 인기 진짜. 중학교 시절부터 진짜 끊이질 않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번도 실수를 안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불안이 있지 않은 이상 한 번도 실수를 안 해요. 자, 보십시오. 정말 안정됐죠? 거의 제네시스. 아, 이 불안과 안전해. 너무 안정감이 장난 아니야. 오케이. 거의 제네시스야. 출도 아이디가 없네. 이런 세상에. 걸어가야 됩니다. 낚시하려고 초보자 옷 가지고 있는 거 웃겨 키키.
무슨 소리십니까? 이거 제가 낚시하려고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다. 예? 제가 그런 나쁜 마음을 먹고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이거 그 배냇저고리 같은 거, 배냇저고리. 이거 어린 시절을 기억하는 거야. 내가 서랍 속에 배냇저고리를 넣어놓은 거야. 나한테 소중한 추억이라서. 내가 이제 저 옛날에 저 어렸을 때면은 이제 이런 게 필요가 없지. 어렸을 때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추억을 곱씹기에는 약간 너무 추억을 쌓지 못한 애송이 시절 때라서 그때였으면 이 배냇저고리 내가 보관 안 하겠지만 지금은 다 오케이. 출캐는 선배님 오케이. 유비빔씨 오케이. 아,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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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실례지만 출캐 없어서 그런데 님을 출캐로 좀 써도 되겠습니까? 저 98렙입니다. 지존을 1렙 남겨둔 고렙이죠. 예? 님을 출캐로 써버리겠습니다. 저 99인디. 예? 연상이시네. 나보다 낮은 레벨을 찾고 싶은데. 아, 후배님, 비 오는데 옷 젖습니다. 예? 들어가 주무십시오. 에휴, 얼마나 힘들면 길바닥에서 잠들었을까. 에이,
우리 후배님, 우리 후배님 또 내가 보살펴 드려야지 또. 아, 또 얼마나 힘들면 또 이렇게 길바닥에서 잠들었겠어. 아, 이런 세상에. 후배님, 잠깐만 먼저 안전한 곳인지 보고. 오케이, 여기다. 후배님, 여기서 주무십시오. 자.
안전하게 들어가는 것까지 보고. 비도 오는데 이 녀석 이거, 어? 이 사람 왜 안 들어가? 들어가십시오. 아, 역시 인사를 안 해서 그렇구나. 아, 오케이. 아, 니마! 아, 후배님! 길에서 잠드셔서 비도 오는데, 휴게실로 넣어드렸습니다. 일어나셨네. 아씨! 강호의 도의가 땅에 떨어졌구만. 저 한마디 따뜻한 인사도 없이 저런 이 사람은 선배야 후배야? 아, 선배야. 선배님 사냥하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성불하십시오. 극락왕생하세요, 니마. 처녀 귀신 정면으로 좀 보여주세요. 양양펀치님 많이 외로우세요? 그래도 그건 아닙니다, 니마. 예. 그래도 사람 만나셔야죠. 예. 이런 세상에. 화이팅! 아, 뭐야? 선배님. <laughs> 선배님. 왜 또 철도포 입고 다니십니까? 왜 또 철 좀 드세요? <laughs> 거지랍니다. 아니 선배님, 그래도 초록색 남자 투구는 너무 컨셉이지 않습니까? 거짓말 치지 마십시오. 거짓말 치지 마십시오. 비철단도 이것도, 이거 내 모자 또 벗어주고 싶구만 이거. 선배님, 이거 쓰십시오. 아, 선배 투구는 나 주셈. 색이 마음에 듦. 오케이. 아싸! 목이랑 투구랑 같은 색깔이다. 삐레. 오케이, 이제 좀 어울리는구만. 좋아. 오, 선배 좋아서 돌아버린다. 선배 좋아서 헤드스핀 돈다. 나이스. 너무 좋아서. 이런 세상에 저렇게 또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나도 또 마음이 또 풍족해지는구만. 잠깐만. 후배! 도적 후배! 도적 후배! 자네 가시철단도 없어? 자네 가시철단도 없어? 있음. 아, 그래? 아, 있어? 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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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없다고 해야지, 바보. 아, 저분 천재예요. 왜냐면 나도 없어 할라 그랬어요. 아, 까비. 천재네. 아, 어떻게 도망쳤지? 이 가시철단도 올가미에서 도망치기 힘든데 이걸 도망치네. 이럴 안 줄 때 있잖아. 이럴 때 어떻게 하냐. 이럴 때, 자, 이럴 때 딱 고구령 한번 보고 fuck you 한번 날리세요. 오케이. 이러면 이제 바로 줍니다. 세 번 안에 무조건 줘요. 안 통해 본 적이 없어. 첫 한 번, 두 번, 몇 번이었지? 까먹었다. 한 번, 두 번, 몇 번이었지? 까먹었다. 한 번, 두 번, 까먹었다. 이거 봐. 한 번만 해. 한 번만 해서 이게 안 통할 수가 없다니까. 작은 노하우들 많이들 써먹어 보세요. 고구령한테 fuck you 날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있다. 선배님, 선배님, 출장 마비 서비스. 선배님 고맙습니다. 아하, 이거 선배 덕분에 너무 쉽게 가는구만. 이렇게 여러분 인사성이 밝으면 자다가도 떡이 나옵니다. 이 거의 뭐, 저 선배 저 부산 분이신가? 풀코스로 서비스 받았구만 이거. 뭐야 이거는. 우와, 아티스트다. 우와, 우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여기까지만 볼걸. 나는 뭐 동동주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아, 망쳐버려야겠구만. 작품 훼손해야겠구만 이거. 완성 못 시키게 해야겠구만. 아, 안 되겠다. 반대로 회수. 이번에는 내가 금전적인 <laughs> 손실을 입을 순 없지. 회수. 아, 내 지금 먹으면 안 될 걸 먹었다. 없애라! 이것을 없애라! 왕궁을 더럽히려 하는 자가 있다. 왕궁을 더럽히려 하는 자가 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깨끗한 왕궁을 만드세. 이보게, 왕궁에다가 이런 그림 그리고 그러면 안 돼. 좋아, 제압했습니다. 좋아. 아, 또 괴롭히는 것만. 나를. 지성, 지성, 지성. 가서 그림 그리셈. 아, 지성, 지성. 지성, 지성. 자, 그 재료 드림, 재료 드림, 재료 드림. 자, 재료 드림. 오케이. 재료 꽉 채워 드렸잖음. 재료 꽉, 꽉 채워 드렸음. 꽉 채워 드렸음. 오, 코코밥솥이다. 아, 더럽게 쿡쿡거리네. 하하이. 하하이. 오케이. 키키. 받았땅. 오케이. <laughs> 애송이 녀석. 아, 다음에 가도 또 괴롭히겠지? 투명으로 가야겠다. 아, 씨. 아, 저 동부 여성이었구나. 오케이. 저거 찾으러 왔어요, 저를. 이런 세상에. 바로 숨어버렸습니다. 도적이라 행복하죠. 귀신님. 아! 아! 아, 지성, 지성. 지성, 지성. 저거 잡아보셈. 사죄의 선물 드림. 사죄의 선물 드림. 저도 사실 동료임 님하고. 오케이. 우리 화합해서 작품 한번 만들어보죠. 어쩔 수 없다. 내가 타락할지라도 지존이 되는 것이 중요하지. 아씨, 어려서도 이런 이따위 그림은 안 그렸는데 죄송합니다. 미술 선생님. 이러라고 어린 시절 미술을 가르쳐 주신 게 아닌데. 한쪽이 부었다. <laughs> 오른쪽 왼쪽 밸런스를 맞춰야지. 이런 세상에. 아씨, 별의별 해괴망측한 짓을 다 하네. 아, 밸런스. 잠깐만.
아씨. 아씨. 짝짝이잖아. 아, 지성. 아, 제가 이따위 그림은 처음이라. 아, 지성. 됐나요? 됐나요, 선배? 됐나요, 선배? 오케이. 캬캬캬캬. 캬캬캬캬캬. 아, 선배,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오케이. 아, 만족시켰다. 아, 이제 처녀귀신만 성불하는 게 아니고 이 술사 선배도 성불했네. 오케이. 구독자 수가 는 건가? 10만이었던 것 같은데 38만이네. 예? 37만 9천이었습니다, 니마. 아, 또 덕분에, 바클 덕분에 3,000분이나 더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댓글에 해물형 이번 기회로 40만 찍어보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저 40만 8번 찍었습니다. <laughs> 저 42만까지 찍었고 40만 8번 찍었는데 이제 제가 lol만 주구장창 하다 보니까 아, 지겨워. 다른 컨텐츠 안 하네. 구독 취소해야지 하고 구독 취소하신 분이 많아가지고 별다른 논란이 없었음에도 <laughs> 40만을 8번 찍었습니다. 오, 나왔다. 오케이, 가자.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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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 멋진 그림을 그리게 되셨군요. 이 정도면 거의 포토존인데? 부여성의 명소가 될 듯. 오케이. 여기 지나다니려면 한 번씩 덕담을 해드려야 돼. 안 그러면 따라오니까 처녀 귀신보다 더 무서운 게 저 선배야.
하하! 하하! 잠깐만! 잠깐만. 아하! 오케이! 하! 하! 오케이.
하남자 같다. 이걸 도망가다니. 처녀 귀신의 등살에 못 이겨가지고 이걸 도망가다니. 아, 부끄럽다. 하지만 600만 경험치를 지켰다. 아, 600만 경험치를 지키는 게 먼저지. 그쵸? 님들아? 이라! 아! <laughs> 아, 그러면 돼. 씨. 아, 더럽게 약하네. 와, 필살 검문 맞아? 이런 세상에. 이름값을 못하는구만. 어? 이수식의 공격. 이렇게 바뀌어야겠구만, 이거. 좋아. 여기도 또, <laughs> 노란비서 아트 공부한 친구 있구만. S. 설마 E는 아니겠지? 설마 아니겠지. 아, 맞네. 설마 X는 아니겠지. S 쓰겠지. SES 팬인가 보다. 설마 X는 아니겠지. 설마 X는 아니겠지.
안 돼! 안 돼! 완성시키지 마! 아, 오케이. 오늘도 전체 연령가를 지켜냅니다. 이거 흔적도 없이 못 알아보게 할게요. 아, 세상에 왜 이런 자들이 이렇게 많단 말인가? 그냥 바람하지 말고 야동이나 보지 왜 자꾸 바람에 들어와가지고 이런단 말인가? 어? 아, 시청자분 아니세요, 저분. 진짜 <laughs> 저런 분들이 많아. 여기 다니다 보면은 저런 취미생활을 가진 분들이 많아. 아, 나보다 더 고생하시는 분이 아이디도 미친년이야. <laughs> 저 사람 미친 사람인가? 왜 뒤쪽에다 자꾸 반대쪽에 칼질을 하는 거야, 저 사람. <laughs> 왜 반대쪽에 칼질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웃음벨이야, <laughs> 전사. 사냥 정상적으로 사냥하고 있는 건데 그냥 웃음벨이야. <laughs> 이런 세상에. 아, 저렇게 사냥하는 거야. 저렇게 해야 전사는 안 맞아요. 저렇게 해야. 이게 도적의 사냥법, 저게 전사의 사냥법. 내가 더 빨리 잡으면 안 되는데. 불안하다. <laughs> 저분이 안 돼요. 동기여지는. <laughs> 체력을 채울 방법이 없을 텐데 저 친구. 어? 근데 그러면 님들 전사는 비영사천문밖에 없잖아. 그러면 걸어다녀야 돼. 왕캐 하려면은 다시 북쪽에서 걸어다니고 다시 남쪽에서 다 계속 걸어다녀야 되는 거야? 그럼 한참 뒤에 오겠네. 이분 아니야. 금방 오네. 노하우가 있나 보네. 어떻게 벌써 오셨지? 나보다 더 먼저 가는 거 아니야 저분? 피 먼저 받고? 나 전사보다 느린 자가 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빨리요! 고구려 왕님 제발요! 전사보다 느린 건 있을 수 없어! 제발! 내놔! 수염 집어뜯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아, 큰일 날 뻔했구만 이거. 전사한테 밀릴 뻔했어. 왔다 왔다! 왔다 오셨다. <laughs> 와, 스커지 도적이다. 어? 못 잡고 죽으셨는데? 아! 아! 와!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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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망각! 나를 잊고 살아요. 오케이. 됐다. 지존도 아닌데 스커지 도적할 뻔했습니다. 예, 처녀귀신하고 같은 운명이 될 뻔했어요. 순간에 엄청난 판단력으로 롤로 갈고 닦은 판단력. 뭐가 내 여자야. 오케이, 저거다. 내 여자가 내 귀신. 아! 아! 이게! 제발! 나 죽는다!
아, 나무에 막혀서 세상 하직할 뻔했다. 와, 전사보다 늦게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전사 반피 오케이. 안돼! 안돼! 이런 개 같은 전사한테 지다니. 이야, 저건 아니, 야비잖아. 저건 아니잖아. 동기여지는 아니잖아. 평타로 잡아야지. 선배 혹시 저 필로 한 방 시원하게. 선배 지성. 개어접이라 동동주 모르고 버렸음. 지성. 동동필 너무 오랜만이라 선배. 동동필! 동동필! 와! 시원하. 안 돼! 우리 집 열쇠. 아, 감사. 아, 제일 중요한 걸 던지다니. 이런 세상에 큰일 날 뻔했어. 지존 찍고 집에 못 들어갈 뻔했네. 오케이. 이게 누구임? 누가 이런 짓 저지름? 누가 양심 어김? 님이구만. 찾았다! 범인이 소환했다! 가보자! 어? 제자리에 돌아왔네? 오, 개구. 오케이. 어떻게 보면은 전사가 더 빠른 것 같다. 우리는 계속 소환빵 당해가지고 <laughs> 출두캐가 자꾸 헛손질을 하게 되네. <laughs> 자꾸 시간을 허비하게 돼. 하지만 전사는 시간 허비 없이 마치 군인처럼 2시 23분 귀환할 시간 하면서 또각또각 걸어가고 시간표에 맞춰 살아가고 있어. 어? 아니 자식 이거 청양 고추 아저씨, 고추 아가씨. 어? 어? 와, 개 같은 선배. 백호한테 물려 뒤져라. 아, 씨. 진짜 어이없네, 씨. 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98 도적 후배를. 와, 진짜. 야, 이씨. 진짜 어이없네, 씨. 진짜. 닉도 못 보게 바로 이 사람 아니야? 어? 아, 이분 아니었던 것 같아. 생사람 잡지 말자. 이 선배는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행님. 자객 아니야? 오케이, 아니구나. 아까 자객이 대머리였어가지고. 어? 도적이다. 아니야. 생사람 잡지 말자. 하여튼 요즘 애들은 길도 제대로 못 찾아. 우리 때는 저 지도 보고 다녔는데. 어? 국도지도. 어? 일로 오시네. 큰일 났네. 동선 겹쳤네. 저리로 가세요, 니마. 니마. 서사님. 저쪽으로 가세요.
아, 길만 아! 아, 또 못 봤네. 저런 개자식! 야, 갚아주겠어! 아, 나도 삐뚤어질 거야. 나도 갚아주겠어. 나도 삐뚤어질 거야. 안 되지. 아, 이렇게 똑같은 쓰레기가 돼서는 안 되지. 아, 저 쓰레기 자객. 빗자루 귀신은 뭐하나. 저 쓰레기 안 주워가고. 빗자루 귀신 이래라. 저 쓰레기 주워가라, 빗자루 귀신아. 아, 이런 세상에. 아, 그래, 세상에 또 이렇게 좋은 분들도 많아. 세상에. 예, 드십시오. 아, 드십시오. 제가 열정페이로 부려먹은 것 같아서 드십시오. 드십시오. 네, 너무 열정페이로 부려먹었어. 아야야야야야. 님 드십시오. 아니, 제 마음이 편하질 않습니다. 아! 야, 이런 쓰레기! 이 자객들은 다 쓰레기구나! 어! 나는 저런 자객 되지 말아야지. 아! 여기 있다! 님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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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척 마셈! 모르는 척 마셈! 맞구만, 얼굴이! 몽타주가! 님이구만! 저 사람 맞는 것 같은데? 그래, 저 사람 맞는 것 같아. 일단은 심증이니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확실한 건 아니니까. 하! 하! <laughs> 드디어 지존을 찍었구나. 이제 출두 불가능한 지존 도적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 후배 수고하고. 오케이. 아, 또 지존이 되니까 또 이렇게 또 대우를 받는구만 이거. 금이 환영이로다. 체력 올리기 20단계. 오케이. 오케이. 다 찍었습니다. 대역객의 체력은 15,846. 나이스! 과연 해물 도적은 세졌을지. 대역객 지존이에서 처음으로. 자, 갑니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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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찹! 와! 와! 우와, 다르다. 우와! 두 방 나오면 편안. 감사합니다, 니마. 덕분에 지존이 되어서 필까지 맛봤습니다. 감사합니다.